모였다! 이런 뉴스가 나오도록. 자, 손 한번 흔들어 보세요. 자, 카메라 찍습니다. 저 뒤까지 롯데리아도 흔들어 주세요. 자, 달려갑니다. 자, 이번에는 V자를 그려서 두 개 홍준표 흔들어 주세요. 저 뒤에 안 보여요. 안 보여. 옆에도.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오늘 이 장면이 오늘 전국의 티비를 통해서 시, 한 번만 더. 자, 이, 이 기자분들이 다 찍습니다. 여러분들 얼굴 나옵니다. 흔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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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통령은 누구? 대통령은 누구? 홍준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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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 롯데리아 홍준표! 홍준표! 여기도 홍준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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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대한 부산 시민 여러분, 오늘 신문에 뉴스에 부산에 한 십만 명 모였다고 나오면은 대한민국 국민들 깜짝 놀라서 전부 다 우리와 함께 할 것입니다. 여러분들 믿습니까? 믿습니까? 자, 오늘 어, 후보님께서 오셔서 아마 멋진 선물 하나 준다 그러는데요. 아마 제가 보기에는 춤이 될지 노래가 될지 아니면 멋진 유세를 해줄지 하여튼 기대가 되는데, 어, 여러분들 어, 너무 많은 분들이 오셨기 때문에 우리 홍준표 후보께서 요즘 솔직히 말씀드려서 굉장히 좀 신이 나 계십니다. 그래서 제가 어제 부탁을 드렸습니다. 유세도 중요하지만은 부산 시민들에게 뭔가 선물 하나 드려라. 그래서 밤새 연습을 하셨다는데 과연 여러분들 어떤 선물이 될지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홍준표 후보를 맞을 준비가 됐나요? 됐습니까? 저기 달리고 있는 홍준표 후보가 들리게 이번에 대통령 됐다!
됐다!
맞나?
맞다!
확실하나? 됐나?
됐다!
됐나? 자, 그러면은 잠시 이제 후보가 오실 때 절대로 밀지 마시고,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주변의 상가분들 정말 너무나 피해를 보고 있습니다. 아, 아마 이해지가 믿으면서 꼭 오늘 유세가 끝나면은 끝나면은 어, 갈 때 물건도 좀 많이 팔아주시고 롯데리아 빵도 좀 많이 팔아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은 요거 연습 한번 해볼까요? 유세를 할 때 제가 홍준표를 열할 때 홍준표! 이 손가락 두 개를 펴서 이 번이란 승리의 뜻입니다. 자, 연습 해볼까요? 대통령! 대통령! 홍! 대통령!
요 옆에 가잖아. 요 옆에. 와, 구경 왔는겨! 와이카라 참말로, 와이카라 참말로. 자, 대통령! 대통령!
홍준표!
네, 잘했어요. 여기다 한번 봅시다. 대통령!
홍준표!
대통령! 네. 예. 아, 그래요? 그럼 카메라가 잘 찍히지 않습니까? 일어서면 안 되죠? 일어서면은 카메라 찍히나요? 이분들 일어서야 돼야 돼요? 어떻게 해야 돼요? 예. 자, 여기 계신 분도 좀 일어서 달라고 이제 그러시네. 아, 그러면 기자분들 때문에 안 되는데. 자, 그러면은 요 기자분들만 제외한 나머지는 일어서셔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저기서 찍으면은 이거 텅 비어서 보기가 싫대요. 카메라도 그렇고. 그러니까 그래서 일어서 주시기 바랍니다. 기자분들을 빼고, 네, 일어서 주세요. 자, 여기 계신 분들 일어서 주세요. 일어서세요. 자, 일어. 그리고 조금 더 안으로 들어올 수가 있죠. 일어서시면은, 네. 자, 일어서시면은 공간이 좀 더 확보가 되니까. 자, 죄송합니다. 살살 좀 일어서시고, 카메라만 머리만 좀 비켜주시고요. 네, 그렇습니다. 그 일어서 주시면 조금 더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그죠? 네, 일어서 주세요. 조심해서, 네, 네, 네. 아, 이거 죄송합니다. 왜냐하면은 좀 꽉 찬 모습을 대한민국 국민들이 다 볼 수 있도록, 네, 부산 오늘 시민 여러분들의 단합된 모습, 대한민국 국민들이 감동할 것입니다. 이 여러분들의 함성이, 여러분들의 외침이 대한민국을 향해서 오늘 오후에 대구와, 네, 그 태극기 성조긴 옆으로 조금만 좀 빼주시면 고맙겠어요. 좀 내려주시고, 네, 태극기 성조긴 조금 옆으로. 자, 조금 더 안으로 들어올 수가 있죠? 공간이 확보됐죠? 네, 네, 들어오시고. 자, 됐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기자님들 한 번 더 촬영하게 손 흔드는 장면을 한 번 더 이 층으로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공간이 확보됐죠? 예.
아니 아니 카메라 카메라.
자, 여러분들 기자님들 준비됐나요? 자, 촬영 들어갑니다.
저 카메라 내리라, 카메라.
아, 카메라 좀 내리세요. 네, 조금 내려갑니다. 자, 갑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신문과 방송에 나갈 내용들입니다. 뒤에 분들 다 보입니다. 눈곱 닦고 입술 정리하고 머리 정리하고, 자, 티비 한번 나와봅시다. 자, 대통령 홍준표 흔드세요. 손을 흔들어 주세요. 손 흔들어. 대통령, 대통령은 대통령.
네, 오늘 이 장면이 아마 신문을 통해서 그리고 방송 나가면은 대한민국 국민들이 감동을 해서 부산 사람들 니들 말이 맞다!